오늘 오병이어의 기적, 사복음에 나타나는 기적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서 함께 은혜 받는 귀한 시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먹을 것 때문에 혁명을 일으키는 나라가 있죠. 먹을 것 때문에 전쟁을 일으키고, 먹을 것 때문에 사람을 죽이고, 먹을 것 때문에 나라를 뺏고 나라를 뺏기는 적이 있습니다. 잘 산다는 나라들도 식량 문제, 의식주 문제는 심각한 것 같습니다. 요한복음 6장 27절에 썩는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주리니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의 인치신 자라고 했습니다. 야고보서 2장 15절에 만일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데 그냥 가라고 하면 그건 죽은 믿음이고, 배고픈 사람들에게 먹을 것을 나눠주는 것은 실천하는 믿음입니다. 유네스프, 유엔 기구지요. 통계를 보면 6초마다 한 명씩 아이들이 굶어 죽어간다고 합니다. 인류는 이미 세계 인구를 모두 먹어 살려야 할 만한 양식을, 식량을 생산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지구 어딘가에서는 먹을 것이 없어서 굶어 죽어가고 있습니다. 세계 70억 인구 중에 약 10억 명이, 그러니까 7분의 1이지요, 굶어 죽음의 고통을 받고 있다고 했습니다. 우리들도 이러한 현실을 심각하게 생각하면서 예수님께서 배고픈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셨나, 5천 명을 먹이는 기적을 통해서 은혜 받는 귀한 아침 예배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본문의 기적을 생각해 봤을 때 별별 구구한 논설이 다 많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예수님 공생활 말기쯤인 인기가 절정에 달았을 때 예수님께서 나타나신다면 바다고 광야고 들이고 사람들이 인산인해로 모입니다. 그런데 군중을 따라다닐 때에 갈릴리 해변 언덕 위에서 온종일 가르치시고 저녁 어둠이 깃들 무렵에 제자들이 그 사람은 너무나 많기 때문에 사람들의 먹을 것을 염려하는 장면이 오늘 본문에 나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걱정할 것 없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고 말씀하십니다. 떡 5덩어리 고기 2마리 가지고 거기 왔던 남자 5천 명을 먹였다고 그랬어요. 그럼 여자 안 먹었어요? 애들 안 먹었어요? 그거 다 합치면 한 2만 명은 될 거예요.
산수, 저 수학은 잘 못했는데 한국에서 미국 가니까 제가 수학은 all A를 받은 사람이죠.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남자 5,000명이 먹였으면 여자들 따라갔어, 안 따라갔어? 애들 따라왔어, 안 따라왔어? 애들 따라왔죠. 오병이어 떡 5덩어리 고기 2마리가 누가 가지고 왔어요? 어린애가 가지고 온 거예요. 그러니까 애들 따라왔다는 입증은 성경에 나타나는데, 그러면 남자 5,000명이면 여자 5,000명 따져보시고 애들 2명씩이면은 10,000명에다가 2만 명 정도가 거기 앉아 있었던 거예요. 그거 가지고 5,000명 남자들을 먹였다고 그랬는데 거기 있던 여자들이 현모양처라 자기 애들 굶는 거 보고 그대로 있을 수가 없을 거예요. 아마 어떻게 해서라도 엄마들이 그거 뺏어다가 자기 애들도 먹였을 거예요. 그럼 2만 명이 먹었다고 할 것 같으면은 이건 기적이 아니고는 이루어질 수 없는 사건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14장 31절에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저를 붙잡으시며 가라사대 믿음이 적은 자여 왜 의심하느냐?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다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기적을 베풀으신 것은 거기 앉아있는 사람들에게 믿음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그래서 첫째 교훈이 뭐냐? 사랑의 교훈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마태복음 14장 14절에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여기 불쌍이라고 하는 것이 compassion이라고 하는 거예요. 뭐냐? 사랑스럽게 여겼다 그러는 거죠. 그것도 보통 사랑이 아니라 열정에 맺은 사랑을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거죠. 여기서 그 중에 있는 병인을 고쳐주시니라. 요한일서 4장 10절에 사랑은 여기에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위하여 화목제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니라. 기독교는 사랑의 종교입니다. 예수님께서 병을 고쳐주신 것도 사랑 때문에, 먹이신 것도 사랑 때문에, 불쌍히 여기신 것도 사랑 때문에, 세상에 오신 것도 사랑 때문에, 수고하신 것도 사랑 때문에, 기적을 행하신 것도 하나님의 사랑, 예수님의 사랑 때문에 베풀어 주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서로 사랑하라. 실천이 없는 사랑은 무가치하다고 했습니다. 야고보서 2장 17절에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혹이 가로되 너는 믿음이 있고 나는 행함이 있으니 행함이 없는 네 믿음을 내게 보이라. 나는 행함으로 내 믿음을 네게 보이리라. 아시스라고 하는 마을에 프란시스코라고 하는 수도사가 있었습니다. 그가 나병 환자 문둥 병자를 엄청 무서워했습니다.
하루는 좁은 골목길을 가다가 자기 정면에 나타난 게 나병 환자, 문둥병자예요. 이 프랜시스가 무서워서 이리 가도 못하고 이리 가도 못하고 뒷걸음질도 못하는 그 환경에 놓여 있었을 때에 얼마나 무서웠던지 뒷걸음치다가 정신을 가다듬은 후에 부끄럽게 생각한 나머지 달려가서 그 환자의 목을 껴안고 입을 맞춰주고 다시 길을 떠났습니다. 잠시 후에 그 뒤를 돌아다 보니까 길에는 아무것도 없이 햇빛만 내리쪼이고 있었더랍니다. 그 후로 자기는 자기가 만났던 그 문둥병 환자가 나병 환자가 아니라 예수님이었다고 확신하게 되었답니다. 히브리서 13장 1절 2절에 형제 사랑하기를 계속하고 손님 대접하기를 잊지 말라. 이로써 부지 중에 천사들을 대접한 이들이 있느니라. 누구요? 아브라함이에요. 사랑의 특성이 있다고 할 것 같으면 고린도전서 13장입니다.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 같다고 그랬죠. 사랑은 관심을 갖는 것이고 책임을 느끼는 것이고 존중히 여기는 것이고 이해하는 것이고 사랑은 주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천국에 막 올라간 사람이 베드로에게 지옥 구경을 시켜달라고 부탁을 해서 베드로가 그 사람을 데리고 지옥 구경시켜주러 내려갔습니다. 근데 기들한 테이블에 진수성찬을 차려놨는데 거기 있는 사람들은 다 빼빼 말라가지고 그의 죽을 상이라답니다. 베드로한테 물어봤어. 왜 이렇게 먹을 음식이 많은데 여기는 저렇게 빼빼 말랐느냐고 물어보니까 거기서 먹는 거는 넉자짜리 젓갈을 하나씩 주고 그 젓갈로 찍어 먹으라고 그랬는데 못 먹어요. 그래서 저렇게 빼빼 말랐다. 그 천당에 올라가니까 천당에도 기들한 테이블에다가 진수성찬을 차려놓고 거기도 넉자가 되는 젓갈을 주면서 먹으라고 그랬는데 거기는 어떻게 먹느냐 하면은 이쪽 가지고 젓갈 가진 사람이 저쪽 사람을 먹여주고 저쪽에 젓갈 가진 사람이 이쪽을 먹여주니까 이게 뭐예요? 사랑은 쌍방이야. 여기 아내들한테 성경에 남편의 순종하라고 말씀이 있고 남자들은 거기에만 귀를 기울이지 그 다음 구절에 아내 사랑하기를 예수께서 교회 사랑한 것만큼 해라고 그랬어요. 사랑이 그렇게 쉬운 게 아니에요. 마지막 단어가 아가페라고 하는 사랑인데 그건 희생적인 사랑이에요. 그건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사랑이 아가페적인 사랑이에요. 그래서 사랑은 쌍방이에요. 왔다 갔다 하는 거지 일방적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했기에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해야 복을 받는다고 그랬죠.
두 번째로 순종의 교훈이 나타납니다. 서산의 해가 기울기 시작했습니다. 석양이 광야에 깃들기 시작해도 예수님 곁을 떠날 줄 모르는 군중들의 모습. 제자들이 와서 이곳은 빈들이요 이미 날이 저물었으니 무리를 마을에 보내어 들어가 사먹게 하라고 할 때에 예수님께서 갈 것 없어, 너희들이 먹을 것을 주어라. 순종의 교훈. 배워 굶은 사람들에게 먹을 것을 줘라. 우리의 소유를 바치지 않으면은, 마태복음 14장 17절 18절에 제자들이 가로되 여기 우리에게 있는 것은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 뿐이니이다. 가라사대 그것을 내게로 가져와라. 예수님께서는 많은 것을 요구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정성을 보십니다. 제자들은 200데나리온어치 음식을 사야 된다 했습니다. 그것은 큰 돈이지요. 그만한 큰 돈을 가진 사람도 없거니와 또한 그런 방법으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졌나이다. 그러나 그것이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습니까? 나는 여기서 기적을 찾아봤습니다. 저녁 때까지 도시락을 어린아이들이 먹지 않고 있었다는 기적. 저도 어려서 도시락을 싸가지고 학교 가봤지만은 배고프면 점심시간 안에 야금야금 다 집어먹고 점심시간이 되면 벤또가 빈 벤또요. 그 어린아이가 가지고 온 도시락을 제자들이 내놓으라고 그러니까 고분고분 그 도시락 내놓은 그것도 기적이에요. 제가 배고픈데 저녁 때가 다 됐는데 자기가 먹어야지 이걸 왜 제자들한테 줍니까? 마태복음 14장 18절에 가라사대 그것을 내게로 가지고 오너라. 오늘날 많은 물질이 선교나 전도나 교회에 바치지만 과연 주님의 손에 들어갔나? 미국 얘기요. 내가 텔레비에서 직접 봤어. 어느 유명한 텔레비 방송하는 목사님이 성도들이 헌금한 돈을 가지고 개집을 샀대요. 근데 그 개집에 에어컨까지 들어있는 개집을 샀어. 내가 만들어낸 얘기가 아니요. 텔레비에서 유명한 부흥 목사예요. 그 사람 감옥 갔죠. 하나님 앞에 바친 돈을 가지고 물론 애완동물도 잘 키워야 되겠지만은 그 애완동물이 에어컨이 없는 집이라도 감지덕지 할 거예요. 근데 거기다 에어컨까지 넣어서 그것이 화근이 돼가지고 조사를 해보니까 그것뿐만 아니라 하나님한테 바친 돈이 얼마나 흘러나갔는지 모르죠.
마태복음 5장 34절에요. 예수께서 가라사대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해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하나님을 완전히 믿었던 아브라함은 아들을 희생물로 바칠 수가 있는 순종을 배웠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완전히 믿었던 노아도 방주 짓는 순종을 배웠지요. 하나님을 완전히 믿었던 모세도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해방시킬 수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완전히 믿던 여호수아도 여리고성을 7번 돌 수 있는 순종을 배웠기 때문에 여리고성이 함락이 된 거예요. 비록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이방 장군 나만도 하나님을 완전히 믿었던 터라 요단강에 7번 들어갔다 나올 수 있는 순종을 배웠습니다. 그것을 내게 가져오라. 이렇게 작은 것을 바쳐도 되나? 나는 재주도 없고 교회 봉사를 어떻게 하나? 나보다 훌륭한 사람들이 너무나 많은데 만약 어린아이나 제자들이 그런 마음 때문에 주님의 말씀을 순종치 않았다면 5,000명을 먹이고 12공지가 남을 수 있는 기적은 없었을 겁니다. 순종 굉장히 중요합니다. 순종과 맹종의 다른 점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데, 순종은 본인의 의사의 강압과 협박 없이 어떤 결과가 올 것이라는 것을 알면서도 하는 것이 순종이고, 맹종은 노조위원장이 하니까 나도 해야지 그냥 따라 한다는 것이 자기 의사보다는 타의가 더 있는 것을 맹종이라고 그러죠. 어느 회사의 출근부에 사인을 하게 됐습니다. 만약 지각을 할 경우에 사유서를 쓰게 돼 있어요. 어떤 사람이 늦잠을 자고 회사 늦게 출근을 해가지고 거기다가 뭐라고 쓴 거 하니 늦잠을 자면서 늦었습니다. 그러니까 나머지 늦게 오는 사람이 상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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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쓴 거예요. 하루는 지각자가 사유라고 하는 난에다가 아내가 쌍둥이를 낳아서 늦었다고 하는 걸 쓰니까 늦게 오는 사람들이 다 상동 상동 쓴 거예요. 그 회사에 쌍둥이가 얼마나 많이 낳는지 모르죠. 이거를 맹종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자기 뜻에서 생각해보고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에 의해서. 하나님은 맹종보다 순종을 원하시는 자기 귀한 점심을 드리는 순종을 배웠습니다. 세 번째로 여기 전략하는 교훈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14장 20절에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을 12바구니에 차게 거두었더라. 사람이 배부르면 그냥 내버리는 거예요. 다른 사람 생각 안 해 그냥 내버리는 거야. 누가복음 9장 17절에 먹고 다 배불렀더라. 그 남은 조각 12바구니에 거두어냈다고 했습니다. 먹다 남은 것 광주리에다 모아놨습니다. 우리나라에서 먹다 버리는 음식물 경제가치로 환산하면 1년간 20조 원이 넘는다고 하죠. 2억짜리 교회 만 채를 질 수 있죠. 이북에 1만 개 교회만 짓는다면 민주주의는 하지 말라고 해도 저절로 민주주의가 될 거예요. 절약은 할 수 있을 때 해야 됩니다. 돈 있을 때 절약하는 거예요. 양식도 있을 때 절약하는 거예요. 베드로전서 1장 5절에 보면 너희가 말세에 나타나기로 예비하신 구원을 얻기 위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입었나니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을 인하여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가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도다. 너의 믿음이 시련을 불로 연단할 거라고 했습니다. 주머니가 가벼운 다음에는 절약한다 해도 이미 늦었고, 절약은 최대의 수입이라고 했고 절제는 만족의 어머니라고 했습니다. 프랭클린이라고 하는 사람이 13가지 덕목 중에 5번째가 절약입니다. 내가 남에게 이익이 없는 일에 금전을 소비하지 말 것, 즉 낭비하지 말라고 하는 겁니다. 절제란 음주에만 국한된 것이 아니라 다른 것들에도 지나치면 방종이 되는 것이라고 C.S. 루이스가 말을 합니다. 예를 들면 골프나 댄스나 쇼핑이나 의복이나 향락을 생활의 중심으로 삼는 사람은 매일 저녁으로 술 취하는 사람이나 다를 바가 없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감독들은 책망할 것이 없으며 한 아내의 남편이 되며 절제하며 근신하며 아담하며 나그네를 대접하기를 가르치기를 잘해야 된다고 했습니다. 인생 대부분이 부스러기를 경멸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루 버려지는 시간, 즉 낭비되는 시간을 계산해 봅니다. 우리는 50년 생활에 매일 2시간씩 부스러기 시간만 모은다면 36,500시간이래요. 곧 4년의 시간을 벌 수 있는 양입니다. 24년이라는 시간을 근면히 쓰면은 무슨 일이라도 해서 성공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성경은 세월을 아껴라, 때가 악하니라. 마지막으로 질서를 배울 수가 있습니다. 마가복음 6장 40절에 때로는 혹 100씩 혹 50씩 앉으라고 했습니다. 질서를 무시하면 혼란밖에는 일어나는 게 없습니다. 100명씩 50명씩. 질서를 무시하면 식량 분배는 무산됩니다. 몇 사람이 깔려서 죽게 될 겁니다. 폭동이 일어날 수도 있죠. 주먹이 센 사람이 제일 많이 먹을 겁니다. 약자는 도움을 받지 못하게 됩니다. 질서는 이렇게 중요한 것입니다. 모든 것을 적당하게 하고 질서대로 해라. 왜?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시라고 그랬어요. 어떤 교수가 강의를 합니다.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 우주에도 질서가 있기 때문에 모든 별들, 달들이 자기 궤도에서 움직인다고 했습니다. 우리 인체의 신비도 모든 조직과 질서, 신비 속에 얼마나 조직적으로 돼 있어요. 예수를 잘 믿는 교수가 제자들에게 예수 믿으라고 전도를 하면 우주 만물은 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셨다는데 어떤 학생이 비웃으면서, 아, 교수님, 우주는 저절로 생겼지 하나님이 지으신 것이 아닙니다. 교수는 이렇게 우기는 학생에게 할 말이 없어서 생각 끝에 하루는 집에 와가지고 별도 만들어 놓고 해도 만들어 놓고 달도 만들어 놓고 떠도는 유성도 만들어 놓고 전자장치를 만들고 그 학생을 불러서, 학생, 내가 어제 저녁에 지하실에 가보니까 이것이 만들어져 있더라. 이거 저절로 된 거지. 그러니까 학생이, 아이 교수님 웃기지 마세요. 이게 어떻게 저절로 됩니까? 교수님이 만들어 놓으신 거지요. 그러니까 그때 교수님이 학생에게, 너 정말 그렇게 생각하느냐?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교수가 그러면 우주 만물이 저절로 생겨날 수 있는가? 1분 1초의 변함없이 제 궤도를 돌며 정확히 운행하고 있는 우주가 그냥 생겼다고 믿는가? 그때 학생은 깨닫고 하나님의 존재를 믿게 됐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시편 19편을 읽어줍니다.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냈도다. 날은 날에게 말하고 밤은 밤의 지식을 전하니 언어가 없고 들리는 소리도 없다고 했습니다. 어리석은 자는 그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도다. 저는 부패하고 소행이 가증하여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중요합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으로 우리가 뭐를 배우겠습니까? 하나님의 오묘하고 섭리를 배워 두시면은 우리의 믿음이 점점 성장될 줄 믿습니다. 신앙은 다 믿음이에요. 한번 믿어보세요. 하나님을 믿어보세요. 남편을 믿어보세요. 아내를 믿어보세요. 그 가정은 행복할 거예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통해서 오병이어의 기적이 때때로 가는 곳마다 나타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